엔씨소프트 주가도 상당히 많이 올랐죠. 예, 예, 오십만 원에서 지금 구십사만 원이니까 거의 더블 가까이, 예, 간 상황입니다. 예, 쭉 치고 올렸는데, 최근에 이제 엔씨소프트가 대장이잖아요. 사실 게임에서의 대장은 엔씨소프트잖아요. 특히나 이제 리니지 M 출시하면서 어, 완전 이제 명실상부 그냥 옛날부터 대장이었지 뭐. 엔씨소프트 게임주 하면은 제일 먼저 생각난 건 엔씨소프트니까 대한민국에서, 예, 넥슨하고. 자, 그런데 예, 이렇게 대장주가 계속 오르다 보면은요, 그 외에 이제 게임주에 대해서 또 시장에 관심이 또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그 썬데이토즈가 애니팡 포를 출시를 한다는데, 예. 옛날에 이제 한참 스마트폰 처음 나왔을 때 인기 있었던 게임 아닙니까? 근데 저는 아니 애니팡이란 게임을 요즘에도 하는 사람이 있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예, <laughs> 아니나 다를까 사전 예약이 천육백육십만 명이라고 합니다. 아, 백육십육만 명. 이거 대박이죠, 대박. 이게 애니팡 쓰리 기록을 경신한 수치라고 합니다. 예. 이번 달 삼십 일날 정식 출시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썬데이토즈 주식도 엔씨소프트와 비슷한, 예, 흐름을 보인다는 거죠. 썬데이토즈가 이제 급등. 예. 이것도 결국에는 제가 이런 그 앞에 이제 이런 니즈를 깔아놓는 이유가요, 이것도 종목 추천 하나 새롭게 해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 잘 들어보십시오. 썬데이토즈도 급등 나왔죠. 급등 나왔는데 이제 가, 가장 큰 문제가 뭡니까? 엔씨소프트하고 썬데이토즈. 가장 큰 문제는 우리가 들어가기에는 사실 너무 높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문제가 그거밖에 없지 뭐. 좋은 거 누가 모르나? 예, 그죠? 그래서 자, 또 이거 말고도, 예, 또 최근에 또 이야기 나온 게, 요즘 그래서 게임주들이 또 급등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게임주들의 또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는 상황인데, 중국인이 또 사백칠십칠만 명 이 게임 하려고 줄 섰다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넥슨 모바일 게임인 던전앤파이터 모바일, 예. 이거에 예약자 수가 한국 인구의 구십이 퍼센트, 한국 인구만큼, 예, 중국에서 예약을 했다. 사천칠백칠십만 명이, 예, 예약을 했다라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예, 이거 관련된 종목이 넥슨 지티. 예. 넥슨 지티도 보게 되면, 예, 급등 나오죠. 이렇게. 예. 바닥 찍고 그냥 급등 나옵니다. 이천팔백 원인데 만 천 원까지 갔으니까, 예. 주가가 이천팔백 원에서 만 천 원까지 갔으니까 이거 뭐 다섯 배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 좋은 건 알겠다 이거죠. 예, 좋은 건 알겠는데, 예, 이 주가가 이제 너무 급등을 해서 뭐 여기서라도 이제 잡아가지고 매매를 하면 되긴 합니다. 예, 하면 되긴 한데, 또 마찬가지로 바닥권에 있는 거 하나 또 찾아드릴까 생각해서 또 바닥권에 있는 게임주가 있을까 없을까, 예, 찾아보다가 하나 찾은 게 있다라는 거거든요. 나중에 이제 뭐 이거 여러분들이 알려드리라고 하면 제가 알려드리는데, 나중에 또 뭐, 어? 백진수가 또 사라고 했는데 샀는데 뭐, 어? 이렇게 됐다 저렇게 됐다 이런 얘기들은 안 하시는 센스 맞죠? <laughs> 저는 그냥 찾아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완전 바닥권에 있는 애 중에 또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아예 특집으로 여러분들 바닥권에 있는 새로운 종목들 위주로 좀 알려드리는 시간으로. 예. 이거, 이거 완전 바닥권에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베스파. 자, 이거를 주가를 주봉으로 한번 볼게요. 주봉. 완전 바닥이죠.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사실 이런 종목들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있어서, 이천이십 년이잖아요. 지금 올해 하반기에 그 신작, 신작 게임이 세 개가 오픈이 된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모멘텀이 많잖아요. 흥행을 하고 안 하고는 뒷전의 문제지 그 다음의 문제고, 어쨌든 신작이 출시가 된다라는 모멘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바닥이고, 어, 이런 것도 좀 괜찮겠다. 지금 안 그래도 이제 게임주들도 시장에서 좀 핫한 섹터로 지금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퍼즐 게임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 아이피 게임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액션 알피지 게임 하나 나오고, 이렇게 해서 세 개가 지금 런칭 예정돼 있다. 하반기에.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장, 어, 내년에도 한 개 신규로 또 게임이 런칭이 돼 있다. 예. 이렇게 보이니 지금 현재 주가가 바닥권이고 상당히 좀 좋아 보인다. 아, 베스파라는 종목, 이것도 이제 따끈따끈한 종목이죠. 이제 이것도 오늘에서야 제가 좀, 어, 여러분들한테 오늘 스트리밍 하는데 뭐 이것저것 좀 드릴 정보들이 없을까 찾아보다가 찾게 된 종목입니다. 최근에 이제 여러분들 바닥권에 있는 바이오 종목 중에 셀마로 재미를 좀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수소차 쪽과 관련해 가지고 바닥권에 있는 것도 미코 또 찾아내고, 그 다음에 게임주들 중에 바닥권에 있는 거 베스파 어, 찾아내고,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께 좀 선물을 좀 드렸다. 예, 에스케이까지 해서. 예, 최고 아닙니까? 저 칭찬받을만 하죠. 예, 칭찬해 주십시오.